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고린도후서 일 장 사 절입니다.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오늘의 큐티 제목은 우리가 받는 위로로 위로하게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말로 하는 섣부른 위로는 사람들에게 그리 큰 힘이 되지 못합니다. 우리는 오히려 위로를 한다면서 상대방의 과거의 잘못들을 드러내어 도리어 상처를 줄 수도 있는 경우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는 우리를 살리시는 큰 힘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의 과거의 죄값을 다 지불하시고 용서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우리를 완벽하게 위로해 주십니다. 그리고 내가 너를 선택했다고, 너를 내 아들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네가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그러므로 이제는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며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하는 부정적인 생각에서 자유하게 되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들의 시선에서 벗어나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로 오직 앞으로만 전진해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울은 아직도 지워지지 않은 사형 집행인의 무서운 과거가 있었지만 교회에 들어갈 때 결코 쭈뼛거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루살렘 교회를 향하여 당당히 걸어갔습니다. 사람들의 눈에는 바울이 아직도 자격 미달이라고 여겨질 수 있었지만 그는 하나님이 주신 크신 위로를 충분히 받았고 이미 다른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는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사울을 바울로 변화시켜 주셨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위로할 수 있을 만큼의 큰 믿음을 바울은 이미 소유하게 된 것입니다. 바울은 고백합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나 같은 사람이 무슨 자격으로 다른 사람을 위로하겠나라고 생각이 들 때마다 이 사도 바울을 생각하시기 원합니다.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이제 우리와 동일한 고난을 받는 자들을 찾아가서 나와 같은 고난을 잘 견딜 수 있도록 위로의 하나님을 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사람들을 위로하는 일은 하나님이 친히 하시는 하나님의 영역이십니다. 하나님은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다른 사람을 위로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하나님의 은혜로 위로의 사람이 되어 환난 중에 있는 모든 자들을 위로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여러모로 부족한 나를 자녀로 삼아주시고 위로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받은 위로로서 같은 고난당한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는 위로의 사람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